안녕하세요. 신기 뉴비인데 레이드 힐량이 너무 안 나와요. 연습을 하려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 로그를 조금 공개해도 될까요? 혹시 로그 보실 줄 아세요? 혹시 로그라는 시스템을 보실 줄 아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모르시면 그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거 뭐냐, 로그 사이트에 가시면, 자, 여기 세 줄 있죠? 요 짝대기 세 줄을 누르면 여기 domination이라고 써있어요. 여기 이제 이번 시즌 레이드에 요 랭킹을 눌러요. 랭킹을 누르면 이번 시즌에 레이드 잘한 사람들 랭킹이 싹 다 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무슨 스킬을 찍었는지, 무슨 장신구 꼈는지, 무슨 도관을 꼈는지, 무슨 전설을 꼈는지 싹 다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데미지, 우린 힐러니까 힐링으로 봐야 돼요. 요거를 설정을 안 해주면 신기로 딜 1등한 사람이 뜨거든요. 그래서 힐링을 해주고 여기 healers의 팔라딘 홀리로 가줍니다. 자, 그럼 이러면 이제 이 레이드에서 1등한 힐러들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하느냐? 본인 로그랑 잘하는 사람 로그랑 비교를 해봅니다. 자, 일단 1렘은 상관이 없죠. 2렘도 솔직히 이게 나뉘어지기 때문에 힐이 나뉘어요. 패스하고 3렘부터 봅시다. 일단 봉화에서 큰 차이가 나죠. 봉화에서 큰 차이가 나는 거는 지금 보니까 아까 신기가 둘이었잖아요? 이러면 봉화가 겹치면 안 돼요. 탱커한테 봉화가 겹치는 순간 봉화 힐 그냥 다 놓치는 거예요. 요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신기가 만약에 죽탱한테 큰 거 박고 수도한테 작은 거 박았다. 그러면 작은 거 박은 사람한테 작은 거 똑같이 박아주고 나한테 큰 걸 박거나, 아니면 탱커한테 큰 걸 박아주고 나한테 작은 걸 박거나, 전 대부분 저한테 박습니다. 네. 아니면 공대에 피가 유독 많이 빠지는 클래스가 있다 하면 그 사람한테 봉화를 줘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다른 신기가 꼽아주기 때문에. 그러면 좀 더 overheal을 안 하겠죠. 보이세요? 지금 봉화 overheal이 60%예요. 아까 1등 하신 분은 44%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넣으신 힐의 대부분이 그냥 날아간 거예요. 이게 overheal이 없어야 되거든요, 힐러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교할 거는 그 다음 2번 여빗이죠. 이분은 지금 여빗 보면 38번 했어요. 38번 보이시죠? 38번. 나무꽃님은 28번 했어요. 전투시간이 6분 21초고 이분은 4분대인데 여명의 빛이 10번이 차이가 난다는 뜻은 뭐냐면 꽁 여빗이 떴을 때 모른다거나 아니면 버블을 잘 모아서 여빗으로 안 쓰거나 그 이유겠죠. 특성 중에 요거 신성한 목적이라고 있어요. 신성한 힘 능력 사용 시 15% 확률로 다음 신성한 힘 능력이 자원을 소모하지 않고 공격력과 치유량이 20% 증가합니다. 여기 양옆에는 원래 신충 강화되는 버프가 뜨고요. 여기 위로 지붕 같은 버프 뜨거든요. 요게 공짜 여빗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짜 여빗이 떴을 때 여빗을 무조건 써줘야 되는 거죠. 요거를 놓치면 꽁여빗 날리고 거기에다가 치유량 20%나 증가하는 여빗인데 그것도 날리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꼭 여빛 뜨는 거를 정말 트래킹을 잘 하시고 잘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이게 여빛의 스노우볼이 굴러간 거예요. 전설을 잘 읽어보면 여빛으로 치유한 아군 하나당 순교자의 빛의 효과가 10%만큼 증가하며 순교자의 빛은 빛의 봉화를 함께 치유합니다. 그러니까 여빛을 한 번 쓰고 무조건 순빛을 써야 되는 메커니즘이죠. 이 전설 자체가. 근데 어떻게 됐어요? 여빛을 제대로 못 쓰니까 순빛이 강화가 안 되는 거라. 그냥 순빛 그냥 남발하고 있는 거예요. 여빛이랑 순빛이랑 거의 비슷해야 돼요. 횟수가. 지금 보이세요? 여빛 39번, 순빛 40번. 이 사람 여빛 38번, 순빛 46번. 좀 더 많이 땡겼죠? 왜냐면 여빛 한 번 하고 순빛을 한 번 해야 강화된 순빛이 들어가니까. 지금 보시면 28번 땡겼는데 40번 땡겼잖아요? 순빛을. 그러니까 이게 봉화 힐로도 안 들어가는 거지. 강화된 순빛을 안 썼으니까. 여기 보시면 써있잖아요. 해당 순교자의 빛은 빛의 봉화를 함께 치유합니다. 그러니까 빛의 봉화를 걸어놨는데 강화된 순빛을 안 쓰고 일반 순빛을 쓰니까 봉화 대상자가 치유가 안 되는 거라. 원래 순빛은 봉화 대상자가 치유가 안 돼요. 자, 빛의 봉화의 치유 효과를 발동시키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시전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있죠. 순교자의 빛 맨 밑에. 전설이 떴을 때만 빛의 봉화를 함께 치유하는데 순빛만 땡기니까 빛의 봉화 힐량이 낮아지고 강화된 힐량도 안 들어가고 이게 스노우 스노우 이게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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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시겠죠? 왜 앞에 봉화 힐이랑 이렇게 다 힐이 약한지 이제 좀 유추가 되시죠? 그리고 보시면 또 여기서 문제점이 나옵니다. 자, 신성충격 캐스트가 28번이에요. 전투시간이 6분인데 28번. 이분은 4분인데 37번을 쳤어요. 신성충격 한번 쓸 때마다 버블이 하나씩 쌓이죠? 자, 신성충격을 쿨마다 굴리셔야 돼요. 무조건. 이거 1순위예요. 신성충격 쿨 굴리는 게 1순위예요. 왜냐면 버블을 쌓아야지 여빛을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신성충격에서 버블 수급이 안 되니까 여빛을 쓸 수 없고, 여빛을 안 쓰니까 순교자의 빛이 강화가 안 되고, 순교자의 빛이 강화가 안 되니까 빛의 봉화 힐량이 낮은 거야. 이해하셨죠? 요게 다 기반이 탄탄하지 않아서 다 밀려났다 이 말이야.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보시면 이제 또 봐야 될 게 뭐가 있느냐. 입힌 피해를 봅시다. 천벌의 망치 볼게요. 지금 3번 쓰셨죠? 천벌의 망치가 지금 보시면 얘는 15번 썼어요. 전투시간 4분 동안 15번 썼는데 나무꽃님은 6분 19초 동안 3번을 썼어요. 요거 왜 문제가 있느냐? 자, 천벌의 망치 같은 경우에는 버블을 하나 쌓아줘요.
근데 언제 들어가느냐? 네임드 피가, 그러니까 쫄의 피가 20% 미만일 때랑 응격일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응격이 켜졌을 때 1순위 뭡니까? 신충은 무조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바로 천벌의 망치를 날려주는 게 중요하죠. 왜냐면 버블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또 재성화를 켰을 때도 천벌의 망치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재성화가 언제 끝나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보시면 위코라가 있거든요. 저는 여기 깔아볼게요. 자, 여기 지금 재성화 위코라 보이시죠? 요게 왜 있느냐? 내가 이 재성화가 끝나기 전에 천벌의 망치를 한 번이라도 더 넣겠다. 그것 때문에 깔아놓은 거거든요. 이 천벌의 망치를 시전을 해줘야 버블이 쌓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성전사의 일격. 오, 성전사의 일격은 또 많이 치셨네요. 근데 많이 쳤지만 부족해요. 지금 53번인데 이분도 52번이잖아요. 왜 문제냐? 이분은 전투시간이 4분 6초고 꽃님은 6분짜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많이 친 편은 아니죠. 그러니까 신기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1순위로 신충 없애기, 그리고 2순위가 천벌의 망치 뜨면 천벌의 망치 쓰기, 3순위가 성전사의 일격 쓰기. 요 세 개가 항상 쿨이어야 돼요. 요 세 개는 놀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본인이 안 쓴 스킬들 이런 거를 차츰차츰 개선해 나가다 보면 힐량이 어느 순간 오르실 거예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절대 죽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봉화를 본인한테 꽂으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숨빛을 쓰다 보면 자기 피를 잘 확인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봉화를 꽂아 놓으면 강화된 숨빛이랑 신충을 썼을 때 자기한테 봉화 힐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본인이 죽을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개인 생존기 잘 올리시면. 화이팅 하십시오. 도움이 되셨나요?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버블 쌓는 걸 잘해야겠네요.
아유, 이러려고 알려준 건 아닌데 감사합니다.